반갑습니다. 상가는 브라보입니다. 오늘은 LCT 앞에 나와 있습니다. LCT 안에 상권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어떤 것들이 준비되고 있는지, 어떻게 변해 있는지 한번 같이 보실게요. 출발! 여기는 클럽 디오아시스고요. 주 출입구에 노랑 성당 있고 스타벅스도 있습니다. 올해 초까지는 공실이 조금 있었거든요. 봄이 되고 따뜻해지니까 돼지 팥빙수, 여기 에나리 해물창국도 있고요. 커피스토어도 있고요. 드비앙 베이커리도 있습니다. 주 출입구에 있는 점포들은 다 채워진 상태고요. 여기는 카가라고 오마카세 하는 집입니다. 입점 확정된 점포들이 많아요. 우주 갤러리고요. 메종엘 이치하레 카카도 들어와 있고 MS 다이아몬드도 들어와 있습니다. 브레드 이발소 키즈 카페도 들어온다고 합니다. 아동병원 인테리어 공사가 한창이고요. 엄청 크게 하고 있습니다. 올해 4월달에 LCT에 치과가 개원 예정이거든요. 지금 준비가 거의 다 끝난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입니다. 인테리어 거의 다 끝나고 장비 들어왔고 곧 개원입니다. 이런 자리도 참 좋은 것 같고요. 5성급 다방이 들어와 있습니다. LCT에서 보는 해운대 바다입니다. 그 앞쪽이 미포고요. 요렇게 해운대입니다. 저 멀리 오륙도가 보이고요. 또 그 옆에 오륙도 SK뷰 하고 이게 W입니다. 조선비치 호텔이고요. 뒤쪽으로는 마린시티입니다. 밤에 보는 해운대도 이쁜데 낮에 보는 해운대도 기가 막힙니다. LCT 초기에 들어왔던 여행사고 병원이 입점하기로 확정되어 있고요. 이렇게 점포마다 입점 확정이라고 붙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옷집도 이쁜 게 있고요. 여기 산부인과도 있고 진보랑 금방이고요. 이쁜 꽃집도 있고요. 이렇게 이쁜 옷집도 있습니다. 3층 딱 올라가면 재련이 있고요. 금방이 있습니다. 와, 멋지다, 그죠? 아, 이런 자리는 약국 임대하면 딱 좋을 자리입니다. 여기는 아파트 통로고요. 여기는 레지던스랑 아파트 입주민들이 사용하시는 칸마트가 있습니다. 이쁘게 잘 되어 있죠. 차가마루 식당이 4월달 오픈 예정이고요. 곳곳에 인테리어 중입니다. 이렇게 LCT 상권이 변화되는 모습을 자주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